내 솜씨를 보여주지.
아, 아주 좋아. 생명을 품고 외쳐라, 여자야.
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듀얼에서 이기겠어. 듀얼!
듀얼!
내가 할 차례야. 자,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카드를 엎어놓겠어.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두겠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간다! 내 차례다. 드로우! 자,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! 너의 힘을 보여줘! 간다!
이 순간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함정 발동!
아! 이제부터야.
<laughs> 몬스터 효과 발동!
너의 힘을 보여줘! 몬스터로 공격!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다. 드로우한다. 대설 지속 마법 발동! 대설 마법 발동!
이 순간을 기다렸어. 엎어둔 카드 오픈. 함정 발동! 간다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부탁해. 몬스터를 특수 소환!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그렇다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이다! 이 몬스터의 공격은 인정사정 없다고. 몬스터로 공격!
됐어! 필드 마법 발동! 부탁해. 몬스터를 특수 소환!
내 차례는 끝났어.
간다! 내가 할 차례야. 드로우! 자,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배틀 간다! 간다!
안 됐군. 엎어둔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 으악! 겨우 이 정도니?
간다! 몬스터로 공격!
으아! 천하의 내가 이렇게까지 당하다니.
몬스터로 공격한다! 몬스터로 공격!
우와! 감히 날 이렇게까지 몰아붙일 줄이야.
내 차례는 끝났어.
놀이는 끝났어. 내 차례다. 드로우. 차례를 넘기겠다.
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. 내 차례는 끝났어.
놀이는 끝났어. 내 차례다. 드로우. 지속마법 발동. 차례를 넘기겠다.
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차례를 넘기겠다.
넌 날 이기지 못해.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놀이는 끝났어. 내 차례다. 드로우. 차례를 넘기겠다.
넌 날 이기지 못해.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대사. 마법 발동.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차례를 넘기겠다.
넌 날 이기지 못해. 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내 차례는 끝났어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몬스터 효과 발동. 엎어둔 카드 오픈. 지속 함정 발동. 자, 나와라. 몬스터를 특수 소환. 대사. 마법 발동. 라이어, 땅에서 살아나 하늘을 누벼라. 온몸을 불꽃으로 감싼 불사조가 되어서 라의 익신용. <laughs> 시작한다. 카드를 엎어두겠다. 차례를 넘기겠다.
내 차례야. 드로우한다. 나와라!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
배틀이다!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군. 간다!
<laughs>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. 석공 마법 발동!
내 차례는 끝났어.
내가 불리한 상황이야. 내 차례다. 드로우. 대사 마법 발동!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배틀이다. 각오하시지. 나의 익신용이야. 적을 불태워라. 성스러운 신의 불꽃탄!
난 여기까지야.
메이 발렌타인, 마음껏 고통을 즐겨라.